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 아우딘퓨쳐스 요거 분석을 드릴 건데요. 아우딘퓨쳐스는 코스닥 종목으로 원래 상장은 2017년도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장된 지 이제 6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거 제가 추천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찍 탈출했습니다. <laughs> 아마 요때 팔고 나왔을 거예요. 요때 이거 다 버티고 한 6개월 이상을 버티고 요때 팔고 나오니까 슈팅이 크게 나오더라고. 자, 어쨌든 이거 왜 그렇게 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상장이 된 이후에 이건 이제 제가 보기에는 기관 exit인 것 같아요. 기관 exit나 뭐 채권이나 상장 전에 이미 exit가 돼야 되는 그런 여러 투자 관련 이해관계가 여기서 빠져나간 걸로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이 쭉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저는 개미 움직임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고요. 무상증자 때리고 무상증자 때리고 두 번의 무상증자를 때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옆으로 기었다가 무증 때렸는데 주가는 완전 바닥을 갔죠. 예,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쫙 올렸다가 딱 뺐다가 이거 자체는 제가 보기에는 개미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 여기서 물량 일부 털었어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추가로 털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물량 뺄 사람들이 빼고 여기 밑에서 다시 주순 겁니다. 아시겠죠? 밑에서 다시 주순 거야. 팔고 주순 거라고. 그러니까 밑에서 수익 실현하고 밑에서 다시 받은 거라니까. 위에서 팔고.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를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겁니다. 올리면서 거래량이 더 나왔죠? 아시겠습니까? 이거 올리면서 여기서 나오는 물량까지 다 먹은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 그 털 사람 털고 다시 사들인 거기 때문에 옛날처럼 막 대박으로 10배 가거나 이렇게는 지금 못 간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그리고 지지라인을, 고점 지지라인을 살짝 이탈을 했어요. 이렇게 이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제 얘네가 작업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대주주가 지분이 많이 줄었습니다. 원래 얘네 대주주는 최영욱이라고, 얘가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그 창업주입니다. 창업주. 이거 회사 만든 사람인데 뭐 이렇게 뭐 지분 다 던지고, 예, 무상증자 받고 뭐 하고 이러면서 지분 던지고 exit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화장품은요, 2019년도 이후로 이제 중국도 등을 돌렸어요. 자기네 자국 화장품을 더 잘 만들고 막 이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굳이 한국 화장품을 이제 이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대주주나 얘네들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신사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지분을 딴 데로 넘기는 방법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원래 설립자는 두 번째 방법, 지분을 딴 데로 넘기는 방법을 선택을 한 것 같고요. 이거 보세요. 아우딘퓨쳐스 나종국 갑진 대표 유증 납입 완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졸라 좋은 거 아니야? 인수합병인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보니까 갑진과 협업 2차전지 관련 신사업을 추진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나종국 갑진, 제가 갑진이라는 회사를 잘 모르는데 어쨌든 갑진이 사람 이름이 뭐요? 자, 어쨌든 갑진 검색 한번 잠깐 해볼게요. 갑진의 500억 투자 추진. 뭐야 이거? 이게 이상한데? 신한투자증권이 갑진. 야, 이거 뭐야 이거? 엔캠, 잠시만요. 갑진 이거 없는데 갑진이. 자, 어쨌든 제가 이걸 왜 검색을 하냐면 원래대로라면요, 이게 얘네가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아우딘퓨쳐스 회사 공동영업 관련 사업을 추진, 이렇게 2차전지 전력 시스템 설계 업체 민맥스로 인수를 했죠. 그러니까 갑진이 돈을 아우딘 퓨처스에 넣고 아우딘 퓨처스가 그 돈을 다시 민맥스로 옮긴 거야. 그 민맥스가 약간 페이퍼 컴퍼니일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그런 확률이 아닐 확률이 높겠죠. 제가 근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어쨌든 아우딘 퓨처스는 지금은 이제 뭐 괜찮긴 한데, 약간 조금 안 좋아. 왜냐면 대주주 빠져나오고 회사가 딴 사람으로 넘어왔는데, 얘네가 보면 굉장히 이 재무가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제가 이 부채 비율도 너무 높고, 그래서 이게 조금 개선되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개선되고 있긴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순이익도 좀 올라왔고 이런 부분들은 좋기는 좋아요. 근데 어쨌든 조금 이렇게 작전 치는 게 이게 정상적인 차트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정상적인 차트가 아니거든요. 완전 세력들이 지금 갖고 놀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조금 불안한 거예요. 일단은 밑으로 한 번 더 뺄 수도 있어요. 여기서 물량 먹었으니까 개미들 다 털어내기 위해서 뺄 수도 있다니까. 왜냐? 뉴스가 졸라게 나왔잖아. 2차전지 한다잖아. 그 2차전지에 환장한 개미들이 다 달라붙었을 거라고. 어쨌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갑진 협업사 이 회사 자체가 얘네가 지금 뭐 어떻게 작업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제가 갑진 2023년 여기 이게 보면은 2차전지 관련 제조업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야, 이거 근데 되게 진짜 잘 나가는 기업이네. 이거 뭐야? 자, 잠시만요. 이거 근데 왜 아우딘 퓨처스를 껴서 할까? 굳이 왜 껴서 할까? 왜? 나 이해가 안 되는데? 갑진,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살짝 걸리는 거예요. 이게 더 좋고 그 안전적인 기업도 많은데 왜 하필이면 아우딘 퓨처스를 통해서 하냐 이 말이야, 내 말은. 근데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갑진이 진짜 제대로 된 그런 기업이어가지고, 예? 이게 잘 나간다 그러면은 갑진이 혹시 아우딘 퓨처스를 통해서, 예, 우회 상장을 하려고 지금 그런 건가? 잠깐만, 이거 뭐야? 갑진 매출액 2020년도에 이제 흑자 전환을 했네. 당기손익 상향. 이상하다. 왜 2020년 이후에 없지? 갑진 최대 주주 되나? 이거 좀 궁금한데요. 이거. 제가 이거를 영어 찍기 전에 이거 했었어야 했는데, 매출 영업손실 46억. 영업이익, 지난해는 영업이익을 거뒀네. 참 이거 약간 저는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영업이익 10억을 거뒀지만 실적 개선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야, 여러분들 이거는 위험성 리스크는 있지만 혹시 추후에 대박이 날 수도 있는, 왜냐면 근데 얘가 상장 폐지가 될 만한 그런 기업은 바로는 안 됩니다. 왜냐면 17년도에 이거 상장했는데, 그래서 이제 10이나 이런 걸로 지금 돌려가지고 주가 주식 다 exit 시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지금 눈치 싸움이 있어서 저는 좀 조심히 봐야 된다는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지금은 밑으로 더 빼가지고 얘네가 밑에서 물량 주워가지고 다시 올릴 확률이 있으니까 그거 보셔야 됩니다. 근데 어디까지 뺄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2,500원 정도가 지금 지지라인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여기를 지켜주는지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실시간으로 제가 필요하면 봐드릴 수 있어요. 예, 어차피 저는 돈을 받지 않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저희가 이제 뭐 추천주도 드리고 하니까요. 같이 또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훨씬 나아. 혼자 하면 1억이지만 우리가 모이면은 10억이 될 수도 있고 100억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자, 어쨌든 여기서 마칠게요. 저는 아이디렉이었고요. 오늘 저는 매도 내역은 없습니다. 자, 시청 감사합니다.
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407만 2,377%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485만 4,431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2,442만 7,203원입니다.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 LG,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010-9937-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100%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1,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